칠월 구일 오전 열한 시경 선생님 세 명이 상자 안에 토끼 사십여 마리를 담아와 산 입구 쪽에 풀었다는 겁니다.
아, 풀어놓은 분들이 선생님.
라고요?
선생님들이었어요?
아.
해당 학교는 교육청이 추진한 동물사랑 교육을 실시하며 칠 년 동안 토끼를 키워왔습니다. 사육장을 짓고 아이들과 함께 토끼 동아리까지 운영했습니다.
아.
우리는 학교를 찾아가 봤습니다. 밖에서도 토끼 사육장이 보입니다.
어, 토끼들이 있어요.
그죠? 어, 있네요. 어, 얘들이네, 거의.
선생님들은 정말 산속에 토끼를 유기하려 했던 걸까요?
와.
학교 측은 고심 끝에 인터뷰에 응했습니다. 교육청의 큰 지원 없이 선생님들끼리 토끼를 관리하며 어려움이 많았다고 털어놨습니다.
또 암수급여를 잘하시는 선, 선생님이 계셨는데 이 선생님이 전근을 가시면서 암수급여를 할 수 없게 되다 보니까 일 차적으로 좀 토끼 개체수가 늘어나게 되면서 분양을 하기 시작했고, 수정으로 인해서 유월 초경에 이제 비로소 너무 많다라는 사실을 본격적으로 인지하게 된 것입니다.
음.
땅을 파고 여기저기를 옮겨다녀 암수 구분이 힘들어져 버린 토끼. 게다가 학교에 반려토끼를 맡기는 사람들도 많았다고 합니다.
아.
급기야 토끼 수는 여든 마리까지 늘어났고 고심 끝에 군포시 측에 문의를 했다고 합니다.
어우, 여든 마리요?
담당교사의 지인이 군포지역 교사로 있다 보니까 혹시 수리산이 시에서 관리하는 걸로 알고 있는데 방사가 가능하냐라는 취지로 물었고, 그래서 그분께서 아마 관련 기관에게 문의를 하셨다, 하시는 답을 주셨는 것이 애완으로 이렇게 애완동물로 키우는 것을 어, 뭐 이렇게 방사하는 것은 바람직하진 않지만 문제는 없다, 이런 취지로 답변을 주셔서
음.
학교 측이 제공한 녹취록을 살펴보면 토끼를 방사해도 되느냐라는 질문에 법적인 문제가 없다고 말합니다.
이제 야생동물 관련 법을 예, 그 환경부에 문의하고 음, 저촉되지 않는데 윤리적인 문제가 있으니까 방사는 하지 말아달라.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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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예, 이렇게 해서 어, 끝난 걸로 알고 있습니다.
하지만 현행법상 토끼는 동물보호법에서는 반려동물, 축산법으로는 가축에 포함돼 키우다가 자연에 놓아주면 유기에 해당됩니다.
아, 혹시 다른 방법은 없었을까요? 꼭 저렇게 했어야 됐나?
어른들이 잘못된 결정을 내린 건 사실이고 저희도 많이 반성하지만 그 칠 년 동안 토끼를 아끼고 사랑하고 돌본 그런 수많은 아이들의 마음까지 우리가 좀 오해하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현재 학교는 구조된 토끼 스물한 마리를 다시 데려왔고 수컷들은 중성화 수술을 진행했습니다.
어.
현재 수리산에서 구조된 토끼 아홉 마리는 새로운 주인을 기다리며 임시 보호 중입니다. 사정이 딱한 이야기를 듣고 선뜻 토끼를 맡아준 신정화 씨.
제가 원래 막 달려오는 애인데 도란 냠냠, 도란 냠냠. 지보하고 있고요. 항상 그런 건 아닌데 이제 이번에는 너무 상황이 어, 비상적인 상황이다 보니까 이렇게 지금은 많이 하고 있습니다.
수리산에서 구조된 토끼들, 한눈에 봐도 건강하고 깨끗한 모습입니다.
어우, 많이 건강해진 것 같네요, 진짜.
예.
모카색 작은 아이는 모카, 나에서 테나. 이쪽 오른쪽에 점 있으니까 미안하지만 오서방.
오서방.
아하하.
<laughs>
이제 흰색 검은색 있어서 오레오, 왼쪽에 점 있는 애는 왼서방.
아.
어, 색깔 예쁘네요.
모카색에 흰색 있는 애는 라떼.
제일 걱정을 했던 구더기증이 심했던 하프입니다.
얘는 이제 여자애고.
하루만 더 구조가 늦었어도 어떻게 됐을지 모르죠.
어.